오늘 바쁘신 중에도 저희 하나기술 간담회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바로 하나기술 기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저는 하나기술의 씨에프오를 담당하고 있는 최상국 상무이사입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기업 내용에 대한 프리젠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기업 설명회는 하나기술 대표이사이신 오태봉 대표이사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하나기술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오태봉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저희 하나기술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회사 설명은 회사의 핵심 경쟁력, 성장 전략, 마지막으로 회사 소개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기술은 이미 단순한 이차전지 개별 장비 제조회사를 넘어서 이차전지 전체 생산라인을 설계하고 구축할 수 있는 이차전지 토탈 엔지니어링 회사로 진입한 국내에서는 유일한 회사입니다. 이차전지 토탈 엔지니어링 회사로서 하나기술이 가지고 있는 강점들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극판 공정에서부터 조립, 활성화, 팩 조립 공정까지 이차전지 제조의 전 공정 설비를 턴키로 공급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기술은 십칠 년간 원형, 각형, 파우치형 등 모든 타입의 이차전지 장비를 제조하고 있는 기업으로 그 누구보다 이차전지에 대한 포괄적인 이해도와 기술력이 뛰어난 기업입니다. 세 번째, 하나기술은 국내 배터리 제조 삼 사를 모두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기업으로서 이것은 기술력을 검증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또한 국내 제조 삼 사를 모두 고객사로 가지고 있, 있다는 것만으로도 타사 대비 저희 하나기술이 확실하게 기술적으로 앞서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네 번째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난 시월에는 글로벌 전기차 제조사인 폭스바겐의 협력업체 등록이 되었고, 현재는 유럽과 북미, 아시아 지역을 합쳐 약 십칠 개 기업으로부터 다양한 제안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섯 번째, 현재 이차전지는 에너지 밀도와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전해질을 액체로 전해질 액체에서 고체로 사용하고자 하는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고체 전지는 전고체로 진화하는 중간 단계의 기술입니다. 하나기술은 올해 사월 세계 최초로 반고체 전지 생산 라인의 조립 공정과 활성화 공정 설비를 턴키 수주하면서 차세대 배터리 장비 기술을 선점하였습니다. 이번 턴키 수주는 차세대 기술 선점이라는 성과뿐만이 아니라 기술 선도 기업의 위치를 확실하게 구축하는 계기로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가 대폭 강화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하나기술은 이차전지 장비 사업을 중심으로 전도 유망한 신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기차 폐배터리 재사용과 재활용을 위한 장비 사업이고, 두 번째는 마음대로 휘고 접을 수 있는 미래형 디스플레이 핵심 기술인 초박판 유리가공 사업입니다. 신사업에 대해서는 다음 부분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는 간략하게 그림으로 표현한 전기자동차용 배터리의 극판 공정에서부터 마지막 팩 조립 공정까지 장비 라인업입니다. 현재 개발 중인 극판 공정의 일부 핵심 장비가 이천이십일 년 내에 제작 완료되면 극판 공정까지 완벽하게 공급할 수 있는 글로벌 수준의 이차전지 엔지니어링 회사로서의 지위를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해당 그림은 파우치형 전지 기준이지만 원형 및 각형 등 전 타입별 이차전지 설비 제작이 가능하다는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기차의, 전기차와 이차전지 시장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전기차의 판매량을 보면 코로나 확산에도 불구하고 전기차의 판매량은 급속하게 성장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엔이 리서치의 최근 시장조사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 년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은 약 육백육십삼만 대를 예상하고 있으며 이천삼십 년 판매량은 사천칠백육십구만 대로 연평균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전기차 배터리 시장 역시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삼십일 점 팔 퍼센트로 고속 성장을 지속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 글로벌 각국들은 부양, 경기 부양을 위해서 전기차 부양 정책을 추가로 강화하는 모습을 보이며 전기차 산업 육성을 바탕으로 글로벌 경기를 살리고자 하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따라 전 세계 전기차 월별 판매량을 보시면 코로나 확산이 심화되던 금년 삼월 이후 다시 V자 반등을 보이며 급격하게 판매량이 증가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앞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글로벌 전기차 시장은 코로나의 영향에도 급격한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전지 제조사들은 앞다투어 공격적인 시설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하나기술이 보-, 거래하고 있는 국내 삼 사 역시 생산 capa를 이천십팔 년 오십칠 기가와트에서 이천삼십 년 천삼백구십일 기가와트까지 연평균 삼십 점 오 퍼센트 증설을 계획하고 있으며, 이에 따른 글로벌 이차전지 사-, 장비 수요 역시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차전지 수요는 전기차의 중심으로 폭발적으로 증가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에서 언급된 내용을 보면 전기차 판매량을 연간 이백만 대 이상 늘리겠다는 공격적인 시장 확대 선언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보면 이차전지에 대한 수요는 생각보다 더 빠르게 증가될 수 있다고 보이며, 배터리 제조사들의 공격적인 설비 증설에도 이천이십사 년에는 배터리 공급 부족 상태가 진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상반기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시장 점유율을 보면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 사의 점유율이 삼십사 점 오 퍼센트로 저희 하나기술의 경우 국내 삼 사를 모두 거래가, 거래하고 있고 각 기업의 핵심 장비를 지속적으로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매출 확대는 물론 전공정 턴키 제작 기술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서의 대폭적인 외형 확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하나기술의 경쟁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하나기술의 가장 큰 경쟁력 중 하나는 전공정 설비 제작이 가능한 국내 유일의 기업으로 독보적인 시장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공정 턴키 제작을 위해서는 기술력과 인프라가 핵심입니다. 저희 하나기술은 이미 십칠 년간 모든 타입의 이차전지 장비를 제작해온 기술력과 국내 장비업체 최대의 생산시설 인프라를 구축한 이차전지 제조의 total engineering solution을 제공할 수 있는 글로벌 기업으로의 진입 단계에 있습니다. 특히 고객사에게 라인 구축 시간 절약과 관리비용, 물류비용, 생산비용 절감으로 인하여 배터리 제조 단가를 확실하게 낮출 수 있는 전공정 설비 턴키 제작은 저희 하나기술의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저희 하나기술의 독보적인 경쟁력은 전공정 설비 제작뿐 아니라 원형, 각형, 파우치형의 전 타입의 이차전지 설비를 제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기차 제조사별 배터리 채택 현황을 보시면 원형의 경우 테슬라, 각형은 폭스바겐, 비엠더블유, 파우치형의 경우는 현대와 포드가 채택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전 타입 배터리 장비 제작에 대한 기술력은 국내의 모든 이차전지 제조사 및 완성차 업체 대응이 가능한 것으로 저희 하나기술의 경우 다양한 시장의 방향성과 변동성은 오히려 시장을 확대할 수 있는 기회의 요소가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저희 하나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의 장비를 인정받고 있는 전해액 주입기와 패키징 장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기술의 대표 장비 중 하나인 전해액 주입기입니다. 원형, 각형, 파우치형 등 전 타입별 전지 주입기를 제작하고 있으며 이천오 년에 각형 전해액 주입기 제작을 시작으로 이천육 년에 고속 전해액 주입에 대한 원천 기술을 개발하고 원형 전지 전해액 주입기의 경우 현재 국내 최고 속도인 사백 피피엠까지 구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타사 대비 오십에서 백 퍼센트 이상 향상된 정밀 주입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으로 글로벌 고객사의 기술 신뢰도가 최고 수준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패키징 장비입니다. 패키징 장비는 파우치형 전지 조립공정 자동화 라인으로 총 십일 종의 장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하나기술은 이미 이천사 년부터 패키징 장비를 제작하기 시작했고 지금까지 십칠 년간 수많은 컨셉의 패키징 장비를 제작해 왔습니다. 이렇게 다년간 축적된 노하우를 바탕으로 소형에서 중대형 전지까지 모든 패키징 장비를 제작할 수 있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게 되었으며 현재 글로벌 고객사의 양산 라인 표준 기술 장비로 선정되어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하나기술만이 보유하고 있는 업계 최대 규모의 생산 인프라입니다. 저희 하나기술의 용인 신사옥은 부지 만 이천 평에 건축 면적 칠천 평으로 장비 제작 공간만 해도 축구장 세 개 사이즈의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국내 이차전지 장비 제조사 최대의 인프라로 약 백팔십 미터 길이의 활성화 라인을 동시에 다섯 라인을 제작할 수 있는 capa입니다. 당사의 업계 최대 규모의 생산 인프라는 고객사에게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하여 장비 제조와 관리 비용 등을 저감하게 할 수 있는 강력한 경쟁력입니다. 저희 하나기술은 생산 캐파에 대한 선행 투자가 이미 완료된 상태로 향후 큰 시설 투자 없이 오천억까지 매출 달성이 가능합니다. 또한 저희 하나기술은 고객사 대응과 원가 절감에 의해서 중국과 헝가리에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 년 초에 현지 법인을 설립하였고 향후 미국과 독일에 추가로 법인을 설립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하나기술이 보유하고 있는 강력한 고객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하나기술은 이천이 년 삼성 에스디아이의 협력업체 등록을 시작으로 이천사 년에 엘지화학, 이천십육 년에 비와이디, 이천십칠 년에 소니 무라타, 이천십구 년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협력업체 등록했으며 올해 시월 폭스바겐의 협력업체 등록 완료를 시작으로 유럽 및 글로벌 시장으로의 진출을 본격화했습니다. 당사의 글로벌 고객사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중국 지역의 비와이디 외 삼 개사, 유럽 지역의 폭스바겐 외 육 개사, 북미 지역의 삼 개사, 일본의 무라타 외 이 개사, 동남, 동남아 지역의 지피에스씨 외 일 개사 등 다양한 글로벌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유럽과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다수의 턴키 수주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저희 하나기술의 성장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성장 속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 시연입니다. 저희 하나기술이 추진하고 있는 매출 성장 전략의 핵심은 해외 고객사에 대한 전공정 턴키 수주 확대에 있습니다. 당사는 이미 국내 삼 사 거래를 통하여 이천이십 년 전공정에 걸친 안정적인 매출 포트폴리오를 완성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극판 공정에 대한 매출을 확대함과 동시에 해외 고객사에 대한 전공정 턴키 공급 규모를 확대하여 이차전지 토탈 엔지니어링 회사로서 글로벌 시장 입지를 확고하게 구축하고자 합니다. 특히 폭스바겐 등 해외 고객사에 대한 본격적인 생산라인 턴키 수주 확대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에는 해외 고객사 매출 비중이 이십 퍼센트 이상 크게 늘어날 전망이며 이에 따라 저희 하나기술은 보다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성을 지속적으로 창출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성장 전략의 일환으로 저희 하나기술이 개발하고 있는 극판 공정 핵심 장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하나기술은 극판공정 설비 라인업 강화를 위해서 극판공정 핵심 설비인 레이저 notching기 개발을 완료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 내에 코터 개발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번 개발 장비 중 특히 초박판 코팅 기술 개발을 완료하게 되면 저희 하나기술은 글로벌 시장에서 토탈 엔지니어링 회사로서의 독보적인 지위를 확고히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성장 전략의 핵심 중 하나는 기술 선점 및 기술 선도에 있습니다. 저희, 저희 하나기술은 올해 사월 세계 최초로 반고체 생산라인 턴키 수주를 하는 큰 성과가 있었습니다. 현재 이차 전지는 아직 기술이 완성된 시장이 아니라 계속 기술이 진화하는 시장으로 기술의 선점이 시장의 선점과 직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고체 전지는 전고체 전지로의 기술 발전 트렌드의 중간 기술로 당사의 반고체 전지 장비 턴키 수주는 향후 전고체 전지로 발전하는 기술 트렌드를 선점하였다는 데 그 큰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이번 수주는 글로벌 시장에서 저희 하나기술이 기술을 인정하고 있기에 가능한 결과로 그 의미가 더 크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차세대 전지 생산 라인 턴키 수주는 유럽 및 북미 시장을 중심으로 보다 많은 글로벌 고객사 확보에 큰 기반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성장 전략은 신규 수주 확대입니다. 저희 하나기술이 국내 삼 사의 지속적인 장비 납품을 기반으로 이천십칠 년 이후 매년 육백억에서 칠백억 이상의 신규 수주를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있고 이천이십 년 팔월 기준 수주 잔고는 약 삼백억입니다. 글로벌 시장의 신규 수주 규모는 이천이십일 년 말을 기점으로 급격하게 증가될 전망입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성장과 외형 확대를 위하여 진행하고 있는 신사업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기차 폐배터리의 재사용 및 재활용 사업입니다. 전기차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에는 국내에만 약 오만 칠천 개의 폐배터리가 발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세계 폐배터리 시장 규모는 매년 이십오 점 사 퍼센트씩 급성장하여 이천삼십 년에는 약 백팔십억 불 이상의 시장이 형성될 고성장 산업입니다. 저희 하나기술은 시장의 초기 진입을 위해서 폐배터리 처리에 의한 필수 장비인 성능검사 장비와 팩 충방전기 개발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환경공단에 장비 시연을 이미 완료하였고 정부와 민간기업을 대상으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폐배터리가 배출되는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십사 년으로 예상되는 시장 규모는 최소 이천오백오십이억으로 저희 하나기술은 이천이십오 년 국내 폐배터리 장비 시장의 삼십 퍼센트 점유율을 목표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래형 디스플레이 핵심 기술인 초박판 유리가공 장비 사업입니다. 미래형 디스플레이 디자인 트렌드는 쉽게 접거나 휠 수 있는 flexible 디스플레이 구현입니다. 아직까지는 초박판 유리를 가공하고 강화하는 것이 기술적으로 상당히 어렵습니다. 초박판 유리, 즉 유티지 글라스는 두께 영 점 영오 티 이하의 유리로 기존의 가공 방법은 환경오염 문제와 양산성이 낮아 생산 단가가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 하나기술의 유티지 글라스 가공 기술은 열을 이용한 친환경 공법으로 열에 의한 유리 팽창과 수축작용을 이용하여 유리를 마이크로 단위로 정밀하게 깎아내는 기술입니다. 환경오염이 없는 것은 물론 가공 시 기존 공법보다 유리의 강도가 강해져서 영 점 영오 티 유티지 글라스 기준 굽힘 반경이 영 점 팔에서 일 밀리미터로 기존 기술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더 굽힐 수 있는 기술입니다. 현재 당사는 영 점 영삼 티 글라스 가공을 이미 진행, 진행 중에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중 양산기술 개발을 완료하여 이천이십삼 년 양산화 장비를 판매할 예정입니다. 해당 기술은 폴더블 폰뿐만 아니라 점차 곡면 디스플레이가 적용되는 미래형 자동차, 웨어러블 스마트 기기 등의 적용 분야가 급격하게 확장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의 개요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사의 주요 연혁입니다. 저희 하나기술은 설립기인 이천 년 개인사업자 하나이엔지로 사업을 시작하여 이천삼 년에 하나기술로 법인 전환을 하였습니다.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는 회사의 성장기로 이천사 년에 이차전지 패키징 장비를 첫 수주하였고 이천육 년에는 전해 고속주입 기술의 원천 기술을 개발한 후 지금까지 십칠 년간 이차전지 전 공정, 전 타입별 장비를 제작해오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현재까지는 저희 하나기술 도약기로 이천십칠 년 중국 남경의 첫 해외 법인을 설립하였고 이천십구 년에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협력업체 등록을 하며 국내 배터리 제조 삼 사를 모두 고객사로 확보하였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전 세계 최초로 반고체 전지 생산 라인을 턴키 수주하고 폭스바겐의 협력업체 등록을 성공하는 큰 성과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출 및 손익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도별 매출액을 말씀드리면 연결재무제표 기준 이천십칠 년 오백삼십오억, 이천십팔 년 팔백육십사억, 이천십구 년 오백구십삼억, 연도별 순이익이 이천십구 년 영업이익 오십칠억에 순이익 사십삼억으로 순이익률은 약 칠 퍼센트였으며 이천이십 년 상반기까지 영업이익은 사십육억에 순이익은 삼십오억입니다. 네, 제가 준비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